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업계 현직자 그리고 점포도 운영하고 있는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부득이하게 근무를 하며 영상을 찍는데요. 웬만해서 매장에서는 영상을 찍지 않으려 했는데 근무자분이 사정이 생겨서 야간에 제가 출근을 하게 되었고, 이번 주는 한번 쉴까 하다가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 집중이 좀 덜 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로 다루고자 하는 주요 상권은 주택, 아파트, 오피스텔, 오피스 상권이며 유효 세대수를 직접 세보신 후 객단가를 곱하는 방법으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은 거주하는 고객들의 연령대, 출퇴근, 이동 동선, 점포, 크기, 경쟁점 등 점포의 상황에 따라 다 다르며 꼭 100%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주제인 상권별 예상매출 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100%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런 상권에서 이렇게 계산했을 때는 비슷하게는 플러스 마이너스 20% 선에서 매출이 거의 정확하게 나올 겁니다. 먼저 객단가가 높은 상권부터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 객단가는 편의점을 오픈했을 때 보통은 4,000원 정도부터 많게는 6,000원, 7,000원까지 나옵니다. 오픈하고 나서 나오는 그런 객단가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예상 매출을 산정할 때 적용하는 금액을 객단가라고 말씀드리는 거니 이 점 유의하셔서 들어주세요. 객단가가 높은 상권 순서는 오피스텔, 주택, 아파트, 오피스 순입니다. 제 영상들을 처음부터 계속 시청하시며 공부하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정도는 아마 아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첫 번째, 먼저 객단가가 가장 높은 오피스텔 상권입니다. 세대당 4,000원, 5,000원을 계산합니다. 오피스텔에 거주하고 있는 세대는 1인 가구, 2인 가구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대부분이 소량 구매, 간편함에 익숙한 편의점을 이용하는 게 가장 편리할 것이고, 오피스텔에 거주할 정도면 그래도 최소 중산층 이상의 어느 정도 구매력을 갖춘 분들이 거주를 할 것입니다.
오피스텔에는 1인 가구, 2인 가구 중심의 젊은 직장인들 또는 대학생들이 주로 거주하고 있고, 어떤 곳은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어 두 명이 함께 거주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대학생보단 직장인의 씀씀이가 크지만 직장인은 두 명이 살 가능성이 희박하겠죠? 그래서 오피스텔 상권은 대학생 2명, 직장인, 대학생 1명 순으로 객단가 금액이 차등되어 적용이 됩니다. 이런 거주자 파악은 인근 부동산에는 죄송한 이야기지만 오피스텔을 얻을 것처럼 방문하여 물어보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야기도 들어보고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정확하겠죠? 출퇴근 시간에 연령대별로 체크하시면 그 비율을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복층에 두 명이 살고 있으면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꼭 팔짱을 끼고 나옵니다. 남자가 팔짱을 끼는 경우는 본 적이 없네요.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객단가 5,000원을 적용하면 됩니다. 복층인지 아닌지는 인터넷 좀만 검색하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 신축일 경우에는 미리 이곳에 거주할 고객들을 예상해보고, 예를 들면 인근에 큰 회사가 있다든지 대학교가 있다든지 등 대략적으로 파악이 가능하실 겁니다. 모르시겠으면 그냥 4,500원을 곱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피스텔 400세대면 400세대 곱하기 4,500원, 180만원이죠. 여기에 근처 매출이 나올 만한 것들, 예를 들면 근처에 커다란 회사라든지 호텔이라든지 등등 추가로 몇십만원 정도 더해주면 되고, 외부 파라솔 이용 가능 여부도 매출에 10만원 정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마진율도 가장 높습니다. 대부분 30%는 우습게 넘겨 정말 제가 생각하기엔 상권만 보았을 땐 가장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주택가 상권입니다. 주택가 상권은 세대당 보통 2,500원, 3,500원을 곱합니다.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사항은 당연히 유효 세대수를 파악한 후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 고객들의 연령대를 체크해야 합니다. 신혼부부들이나 원룸에 대학생, 직장인들이 살고 있는 비율이 높으면 3,500원을 계산해주면 되고, 50대 부부로 구성되어 있는 4인 가족이거나 노부부들이 많은 순간 2,500원으로 떨어집니다. 모르시겠으면 세대수 곱하기 3,000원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직접 세보니 어떤 곳은 4층짜리 다세대 주택이지만 세대수가 12세대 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지역은 4층이지만 세대수는 8세 정도밖에 없는 곳도 있어 유효 상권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다 세어보아야 합니다. 주택가도 오피스텔만큼은 아니겠지만 마진율이 좋습니다. 거의 30% 가까이 나옵니다.
세 번째, 아파트 상권입니다. 아파트 상권은 보통 2,000원에서 3,000원을 계산합니다. 먼저 3,000원 계산하는 곳은 강남처럼 소득 수준이 높은 곳 또는 젊은 20, 30대 신혼부부들이 많은 곳은 3,000원, 노부부 또는 50대 이상 부부들로 구성되어 있는 가족 단위들이 많은 곳이나 행복, 임대아파트처럼 소득 수준이 낮은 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들은 2,000원으로 계산합니다. 신축은 보통 신혼부부들이 많아 3,000원을 계산하되 서울 기준이며 지방은 2,000원에서 2,500원 정도로 계산하셔야 됩니다. 아파트는 720세대, 1280세대 등 명확하게 세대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수가 100% 유효세대가 되는 건 아니라고 했죠. 1000세대 이상부터는 정문, 후문뿐만 아니라 쪽문도 있어서 뒤에가 막혀있는 항아리 상권이 아닌 이상 내가 하려는 위치에 200m 정도만 유효세대로 파악하여 계산해야 합니다. 아파트 상권의 마진율은 보통 주택 상권보다는 조금 좋고 오피스텔 상권보다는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넷째, 오피스 상권입니다. 오피스 상권은 커다란 건물 내 근무 중인 회사원들이 대다수의 고객들로 구성된 상권인데 주말 매출, 야간 매출이 꽝인 관계로 객단가를 낮게 적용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전 오피스 상권 영상에서 연면적 25,000제곱미터 이상, 직원들 1,000명 이상 되는 곳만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죠. 객단가는 약 1,500원에서 2,000원 정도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원수 1,000명이면 2,000원을 곱하면 200만원 정도가 되겠죠. 오피스 상권은 다른 상권들과 다르게 평일날 야근을 많이 하거나 주말 출근을 많이 하는 기업들, IT 기업 같은 경우가 많을수록 당연히 매출이 더 잘 나오며 직원수가 3명에서 5명 정도의 소기업보다는 그래도 직원수 많고 한 번쯤 이름 들어본 기업들에서 매출이 조금 더 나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불이 많이 켜져 있는데 보통 오토바이들이 엄청 많이 다닙니다. 야근을 하며 밥을 시켜 먹는 것인데 오픈하기 전 이런 장면들을 많이 보면 배달음식 때문에 편의점 매출이 안 나오겠구나가 아닌 매일 배달음식만 먹으면 질릴 수 있으니 한 달에 몇 번은 편의점에서 저녁을 먹겠구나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피스 상권은 담배도 많이 판매되지만 그만큼 마진율 높은 음료, 과자 비중이 높기 때문에 마진율은 그다지 나쁘지 않고 평균 이상은 되는데 한 29에서 30% 정도 선은 되는 것 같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오피스텔, 주택, 아파트, 오피스 상권까지 이 모든 것들이 점포 크기, 코너인지 일면인지, 외부 파라솔을 설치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인근 경쟁점들이 내 점포보다 넓은지, 운영을 얼마나 잘하는지 등에 따라 많게는 50만원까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공식 외에 여러가지 추가로 매출 발생할 수 있는 복합적인 요인들을 잘 적용시켜 예상 매출을 따져보시고 편의점 창업하시는데 실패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마트24는 위에 언급한 마진율을 적용하면 안됩니다. 저기서 5%를 마이너스 해줘야 됩니다. 오늘은 상권별 예상매출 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제 구독자분들은 편의점 창업 시 공부 많이 하셔서 절대 절대 실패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